이번 주는 좀 완전 내내 조용할 것 같은 느낌? 오늘은 많이 조용합니다. 공댕이가 뜨거운 날이 많아졌어. 원래는 인부분들이 오셔가지고 저희 편의점에 싹쓸이 해간단 말이에요. 근데 오늘 아침부터 많이 조용해가지고 원래 점심때까지 많이 팔아줘야 돼요. 그리고 제가 자리 비우는 그 빈도가 늘어나면 좋은 거지, 아니 아니 그 그러니까 왔다 갔다 하는 빈도가 좋은 거고요. 뭐 오랫동안 비워져 있으면 안 좋은 거예요. 그거는 꽤나 이제 한 사람이 오래 고르고 있을 확률이 높은 거예요. 담배라도 많이 팔고 싶다 오늘은. 이제 겨울 되니까 이게 안에서는 조금 따뜻하거든요. 바깥에는 좀 춥고, 이거 패딩 입고 막 있으니까 안에 있으면 조금씩 잠이 오더라고요. 그리고 이제 밤에 막 그 뭐라 해야 되냐, 밥 먹고 나면은 식곤증 때문에 지금 졸리고 막. 오래 고르면 다행인데 고르고 안 사면 안 사면 뭐 어쩔 수가 없는 거다 사실. 아 근데 나는 그건 있었으면 좋겠어. 항상 들어오실 때마다 인사를 한단 말이에요. 인사를 안 받아주면은 좀 많이 섭섭해. 물론 뭐 다른 편의점에서 인사를 안 받아줘가지고 자기도 안 하는 것도 있을 수도 있겠는데, 나는 하는데, 내가 먼저 하는데 인사를 안 하고 막 그냥 무시하면은 아 약간 좀 슬퍼요 그거는. 아이 아니야. 저는 제 영상은 무조건 속인 적은 없어요. 한 번도. 무조건 있는 그대로를 보여줍니다. 저희 형 보시면 아시잖아요. 내가 쌍욕하고 했었는데 우리 엄마가 어제 나한테 전화 오더라고. 어제 그 똥 싸고 있었는데 너무 영상에 친형 이야기 좀 하지마 <laughs> 이러더라고요. <laughs> 엄마가 방어하더라고. 방금도 계산할 때 빌런 있었어요. 제가 웬만해서는 저거 뭐야 저거 담배 같은 거 달라고 할 때 그림 있는 거 달라고 하면 제가 골라서 드린단 말이에요. 아 근데 어떤 아저씨였어요. 좀 약간 좀 건방진? 약간 좀 기분 나쁜 태도로 계속 나한테 말을 거는 거야. 나는 오늘 처음 봤거든요. 어 심플 에이스 이러더라고. 그래서 심플 에이스 꺼내줬는데 그 후로 이제 묻는 말, 그 말하, 말하는 게 그림 좋은 걸로 이지랄 하더라고. <laughs> 아 사실 원래 그림 좋은 거 달라고 하면은 그냥 나도 보루를 꺼내가지고 그림 좋은 거 드린단 말이에요. 와 근데 이 싸가지가 진짜 생각보다 너무 없어가지고 아 좀 그러기 싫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있는 거 네 개가 있었단 말이에요. 네 개를 그냥 꺼내드리면서 딱 펼쳐줘. 약간 멋있게. 다행히도 그림 좋은 게 없었어요. 다 막 징그러운 그런 그림이었고 딱 보여주면서 고르세요 <laughs> 하니까 그림 좋은 거 없어? 뭐 보루 뜯으면 안 돼 이러더라고. 이거 다 팔아야 되죠 어르신, 이렇게 말을 했거든. 그러니까 이제 그제서야 다른 거 하나 착 집어 가더라고. 아 사실 그 웬만, 웬만해서 그냥 내가 뜯어서 드리는데, 아 이게 이 사람들은 이 역지사지라는 개념을 작년부터 말했거든요. 역지사지라는 그 개념을 무조건 달고 살면은 적어도 남한테 피해를 끼치는 일은 거의 없단 말이에요. 근데 이 사람은 말하는 톤부터가 그냥 완전 십이조예요. 십이조. 사람이 말을 하는데 막 가래 이러면서 이야기하고 말 끊고 그랬거든요. 나 똑같이 해줘야지 그런 거는. 그런 사람들이 단골 되면은 더 골치 아파요. 나중에 이제 막 그 막 그림 더 좋은 거 없어?
이런다고. 그런 사람들 일찌감치 그냥 미리, 미리 쳐내는 게 나아요. 뭐 담배 몇백 원 벌겠다고 그러는 것보다 쳐낸 다음에 그냥 다른 사람 뭐 그냥 생수 하나 더 사시는 분들한테 더 잘해드리는 게 맞아. 그림 바꿔달라면 가라 한다고요? 환불 해줄 테니까 가라 해요. <laughs> 그림 안 바꿔준다고. <laughs> 아, 나는 그래도 좋게 말해주시는 분들 한해서는 제가 그냥 유도리 있게 바로바로 바꿔드리거든요. 그냥 챙겨드린단 말이야. 근데 아까처럼 이제 그런 좀 고약하신 분들이면은 난 똑같이 그냥 어? 눈에는 눈, 이에는 이 그러는 거죠. 뭐. 쉽지가 않아, 편의점 하면서. 장사가 안 되면 또 더 스트레스 받고. 근데 이번에 저희 또 비수기 시작했잖아요. 올해는 어떨지 아니면 이제 어, 내년에는 어떨지 걱정이 좀 되거든요. 내년에 좀 잘 풀렸으면 좋겠는데. 와, 벌써 벌써 크리스마스야? 이야, 한 달도 안 남았어? 한 달 남았네요. 와, 아니 근데 시간 좀 빠르다고 느낀다 진짜로. 올해는 진짜 좀 다사다난했어요. 나는 내가 이제 그 주식으로 조금씩 돈을 벌 때 아, 내 인생이 조금씩 아, 풀리는구나 이 생각을 했었어요, 그 당시에는. 왜냐하면 편의점 급여보다 내가 주식으로 버는 돈이 그래도 한 네 달 다섯 달은 더 많았으니까 좋았어, 내심. <laughs> 근데 씨, 한 번에 고꾸라지고 이러니까 아, 이게 사람이 좀 이제 추하더라고. 친구들이랑 밥 먹을 때도 막 계산하고 이럴 때 아, 너네 그냥 사지 말라고, 내가 살게, 그렇게 가오 좀 부리고 했는데 어느 순간 이제 밥 먹을 때 집회해야 되겠지 오늘 이 생각하고 있고, 예, 이게 한번 고꾸라지니까 좀 깨닫는 게 많아지더라고요. 여유가 있을 때 잘해주는 게 맞아. 근데 <laughs> 언제 이럴지도 모르는 돈들이기 때문에 어, 잘해주는 게 맞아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한테 티셔츠 뿌렸잖아요. 그리고 내가 뭐뭐티를 이제 후드티 그것도 내가 좀 여벌을 만들어가지고 뿌리려고 했었어. 근데 원래 계획은 십일월이었단 말이에요. 이제 또 한 그냥 많이는 아니더라도 열 벌에서 스무 벌 정도는 그냥 구독자분들한테 나눔을 해드리려고 했었어. 아, 이게 참 돈이 없으니까 그런 일들이 잘 안 생기더라고요. 힘들더라고. 나도 물론 뭐 좀 나눠주고 그러는 거 좋아하는데 좀 뭔가 더 여유가 있으면은 많이 챙겨주고 이럴 텐데 그걸 못 해드리니까 좀 죄송하네, 님들한테. 나 제가 진짜 아, 이제 자주 느껴서 너무 죄송한데요. 진짜 나 이번에 느꼈어. 제대로 느낌. 방송이 정답이다. 내가 이 편돌이 생활을 하면서 방송이 정답이다라는 걸 이제 스스로 깨닫게 됐어요. 그래서 이 방송을 진짜 이 고선몬 생방송 채널을 진짜 엄청나게 키워보려고요. 나 지금 각 잡았거든요. 한번 진짜 제대로 키워볼게요. 자꾸 느끼, 느끼는 거 보면 민감증일 듯. 자, 자 이제 텐션 올려볼까요? 자, 좋아. 손님 다 나가셨고 손님 오기만 해봐. 장난이고요. 그럼 알바가 빼돌리면 어떻게 하냐고요? 담배 그거요? 근데 아, 나는 우리 근무자 믿어요. 우리 근무자 친구들 믿어. 얘네들 둘 다 다 담배를 안 피고 성실하게 잘합니다. 한 친구는 일 년 다 돼가. 일 년을 할 정도면은 그만큼 우리가 뭐 엄청 잘해줬다 이건 아니지만 그래도 만족할 근무다, 이 느낌이죠. 뭐. 괜찮은 근무지다. 그래도 적어도 이런 것도 보면은 그냥 기존에 했던 막 그냥 도망친 애들 이런 것도 보면은 그냥 걔네들 잘못이에요. 난 그렇게 생각해. 아, 그 내가 말했나? 제가 예전에 제 영상을 보시면은 우리 그때 뭐 오전 근무자가 한 명 있었는데 이거 이 년 전인가 그럴 거예요. 한 근무자가 오픈 근무자였어요. 그러니까 물류 받고 그 하는 시간이었는데, 근데 이 친구가 갑자기 새벽 다섯 시에 연락 와가지고 배 아파서 출근을 못 하겠대. 저녁에 뭐 전날에 폐기를 먹어가지고 막 지금 응급실이래요. 그래서 나는 그것도 모른 채 열 시인가 그때 출근이었거든요. 그 뭐 못 나온다고 하고 이제, 이제 못 나갈 것 같대요. 그래서 그냥 자발적으로 지 혼자 퇴사를 한 거거든요. 다시 일 년인가 이 년 뒤에 제 그 대화방 안 나갔어. 일 년인가 이 년 뒤에 다시 우리 편의점 알바 신청하더라고. 아니 나는 그때 여섯 시 반에, 우리가 여섯 시 오픈인데 여섯 시 반에 내가 눈이 떠져가지고 씨씨티비를 봤단 말이야. 아니 근데 매장에 불이 꺼져 있는 거야. 그래서 바로 그냥 바퀴벌레 나오는 집에 거기서 뜬 눈으로 그냥 진짜 일 분 만에 다 입고 뛰-, 이렇게 뛰쳐나가면서 이제 매장 가서 이제 문자를 봤어요. 이게 휴대폰 봐가지고 그냥 그때 개빡친 상태에서 막 카메라 들면서 존나 열받네요 이러면서 그런 <laughs> 영상 찍었단 말이야. 그러고 나서 이제 카톡 봤는데 아 좀 그래요 그냥. 그거, 그것도 있었고, 그리고 나한테 이제 담당자분이 그 친구도 그 친구가 참 진짜 겁나 웃긴 게 뭐냐면요, 다른 편의점, 다른 씨유 편의점에 알바를 이제 지원을 했나봐요. 이제 알바 지원을 할 때 경력 같은 걸 적을 거 아니에요. 그래서 우리 편의점 그 명치, 그 편의점 그, 그걸 적었나봐. 뭐 김천 뭐 땡땡 편의점 여기 근무했다 이걸 적었나봐. 그쪽 점주님이 그 담당자가 같아요. 담당자분한테 전달하고 나한테 이제 물어봤어. 어? 이 땡땡땡이라는 사람 혹시 뭐 여기 편의점 근무하셨냐고 어떠셨어요? 묻길래 아 나는 그냥 이렇게 말했죠. 아, 노코멘트 하겠습니다. 왜냐면 또 피해 주면 안 되니까. 아니 뭐 <laughs> 그 친구한테도 이제 뭐 피해를 주면 안 되니까 그냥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이러고 이제 넘겼단 말이에요. 그러면 이제 또 우리 그 담당자분이 내가 이제 개똥같이 말했는데 찰떡같이 알아들으셔가지고 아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다, 알겠습니다, 끊겠습니다 이러면서 다 끝냈단 말이에요. 내가 진짜 그때 그 친구 때문에 머리가 많이 아팠어요. 내가 새벽 출근에 그게 일어나기가 힘들어가지고 우리가 이제 근무 소요를 다 하면서 맞춘 건데 열심히 하겠다고 해가지고 우리가 뽑은 거예요. 또 며칠 동안 열심히 했어. 그냥 그리고 사실은 물류 정리하라는 게 아니라 검수만 하고 그냥 안에 다 넣어놓기만 해라. 내가 출근하면 내가 다 했단 말이에요. 그냥 검수만 하고 그렇게 이제 다 맞춰주고 했는데도 내가 먹으라고 했는지도 모르겠는데 그냥 지 혼자 우리 거 폐기를 먹어가지고 <laughs> 응급실 갔는데, 아니 응급실 간 거를 전날에 말하면 내가 알아듣겠는데 새벽에 말하는 게 뭐 말이 되냐 이게. 그래서 그렇게 좀 따졌던 기억이 새록새록하네요. 추억이야 추억. 근데 레전드 근무자들 많아요. 이 주 동안 기다려 달라고 해가지고 그때 이제 군대 갓 전역한 막 활기찬 어? 그런 이제 남자애가 한 명 있었는데 스물세 살이었을 거야. 그 친구가 우리 편의점에서 진짜 나 무조건 일하고 싶다고 해가지고, 아 근데 제가 이제 일을 하려고 하니까, 아 제가 근데 제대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가족, 가족이랑 뭐 이 주 동안 가족여행 갔다 와야 된다고 해가지고, 그럼 갔다 와라, 우리 이 주 동안 너 기다리겠다 말을 했어요, 이 친구한테. 그래서 이 주 기다렸어. 그냥 근무자 그거 내리고 안 구하고 하겠다고 해가지고. <laughs> 근데 이 새끼 기다리니까 안 오고 지랄. 많아요. 레전드 알바생 많아. 그리고 이제 내가 전화하니까 차단 박았더라고. 새끼 진짜. 아 그때 진짜 너무 열받아가지고, 와 어이가 없더라고요. 이것도 다 영상에 찾아보면 있습니다. 다양한 사람들 많아. 그리고 우리 또 레전드 근무자였는데 그때는 이제 저녁 근무자예요. 저녁 근무자. 이, 이 친구가 스물한 살인가 그렇거든요. 근데 약간 양기가 있는 그 친구가, 아니 일은 잘해. 그러니까 약간 좀 센스가 있어요. 이게 생각보다 님들아 뭐라 해야 되지? 약간 좀 사교성이 좋은 애들은 양아치 같은 애들 있잖아요. 걔네들이 은근 눈치가 빨라요. 뭐 할 거 있으면 미리미리 다 한단 말이야. 진짜 좀 잘해. 우리가 이제 그 친구가 일주일 동안 이제 근무를 하고 믿었어요. 그냥 어, 잘하길래 알아 하길래 우리는 뭐 시키고 이런 게 아니라 막 그 우리가 시켰다고 해서 막 따지고 그런 애들이 아니라 그냥 진짜 하면은 알아서 척척 잘해요. <laughs> 근데 더 레전드. 이제 어떤 날에 내가 이제 이 친구가 근무교대를 해야 되는데, 아니 일곱 시 교대거든요. 나는 기다리고 있었어. 일곱 시까지. 아, 일곱 시 오 분까지 오겠지. 일곱 시 십 분까지 오겠지. 일곱 시 삼십 분까지 오겠지. 아니 이게 <laughs> 전화를 안 받는 거야. 그러고 나서 이제 그때 진짜 다행히도 우리 형이 이제 퇴근한 시간이고 우리한테 전화를 해가지고 나 교대를 해야 되는데 얘가 안 온다. 형도 전화해가 전화를 안 받는 거야. 이 친구가. 형이 어쩔 수 없이 쉬는 날인데도 불구하고 금편의점 근무하러 왔단 말이야. 밥 먹다가 뛰쳐나왔단 말이야. 한 밤 열 시인가? 내가 그때 아홉 시쯤에 되면은 저는 자야 돼요. 잠이 와가지고 열 시쯤에 갑자기 나한테 전화 한 통이 오는 거야. 아, 점주님 죄송해요. 저 이제 일어났어요. 희지를 하더라고. 사실 죄송해요도 말 안 했어요. 그냥 저 이제 일어났어요. 지금, 지금이라도 갈까요? 아, 그래서 그냥 그때 그때 딱 느낀 게, 아, 얘는 안 되겠다. 그냥 바로 나오지 말라고 했어요. 나는 솔직히 말하면 말이 안 되는 게 저녁 일곱 시, 그러니까 저녁 일곱 시에 교대인데 이것마저도 이제 늦잠을, 뭐 잠을 잔다는 건 말이 안 되고 사실은 너무 낮잠 자기도 애매한 시간이거든. 나는 이거는 솔직히 근무 시간을 못 지킨 게 내 기준에서는 너무 아니라 가지고 바로 그냥 나오지 말라고 했습니다. 그러니까 아침이면 늦잠이라고 나는 생각한단 말이야. 기본적인 건 지켜야지. 근무 시간이 이게 근무 시간을 안 지키는 근무자면은 나는 이거는 진짜 내 기준에서는 사람이라고 생각 안 해요. 뭐 오 분, 십 분, 삼십 분 이렇게 듣는 건 이해를 하죠. 진짜 뭐 어떤 사정이 있을 수도 있고, 이 늦잠? <laughs> 낮잠? 슈발 이거는 절대 뭐 납득 안 감. 이거는 진짜 일을 못해도 돼. 일 잘하고 못하고 이게 문제가 아니라 적어도 기본이라는 거는 이게 사람의 마음가짐에 탑재가 돼야 된다고 봐요. 그것마저 없으면은 같이 일하기는 좀 빡세지 않나. 전 근무자들은 계속 그거를 생각하고 있을 거 아니야. 아, 오늘도 늦게 오면 어떡하지? 늦게 오면 어떡하지? 이게 좀 그렇단 말이에요. 착한 알바 많죠. 나쁜 애들이. 근데 비중은 근데 착한 친구들이 더 많은 것 같아요. 나쁜 애들이 너무 나빠가지고 그냥 그게 좀 기억에 많이 남는 거지 착한 애들이 더 많은 것 같아. 근데 우리는 약간 팔 대 이예요. 나쁜 애들이. <laughs> 지금, 지금 남아있는 친구들이 착한 애들이고 간 애들이 좀 나쁜 애들이에요. 아, 근데 돌이켜보면은 진짜 우리 근무자 중에 좀 이상한 애들 많았다. 일한 지 한 달도 안 됐는데 갑자기 갑을 해달라는 친구도 있었고, 이 친구가 일은 진짜 잘했어요. 시키지도 않았는데 그냥 혼자서 막 착착착착 착 쇼카드 팍탁탁 다 알아서 다 하는 거야. 근데 이제 내 머리 위로 올라가려고 하는 게 느껴졌던 게 뭐냐면은 갑자기 문자 오더라고. 저 삼십 분 늦을 것 같아요. 한 시간 늦을 것 같아요. 당연하게 말을 하더라고. 머리 위에 서려고 하니까 그때부터 좀 느꼈어요. 아, 내가 이제 근무자들이나 이 친구들한테 뭔가 부탁을 하고 그러는 것보다 진짜 약간 좀 관, 관리자 역할을 해야 되겠다. 왜냐면 이게 너무 만만해 보이고 내가 너무 부탁조로 이야기를 하면은 오히려 반대로 잡아 먹으려고 하는 애들이 있더라고. 나 절대 그렇게 안 놔두지. 근데 한번 이제 기강을 시게 잡아야 되겠다 했는데 지금 있는 친구들은 안 시켜도 알아서 하니까. 근데 잘해요. 너무 너무 마음이 착해가지고 내가 진짜 돈만 많았으면 좀 챙겨주고 싶음. 근데 그때 그 친구들은 아니 슈발 뭐 근무한 지 일주일도 안 됐는데 새벽부터 남자친구 데리고 오더라고. 쫓아낼 수도 없는 것 같아요. 또 남자친구 일 도와주니까 어딜 가나 이거 이 선도 이 역지사지, 어? 상대방의 마음을 먼저 생각을 하면은 이런 일 없어. 진짜 이거는 진짜 팩트임. 시급 팔천 원인데 그만두고 시급 구천 원인 곳으로 옮겼어요. 아니 <laughs> 아니 전시정님.